안녕하세요. 사팔랩의 연애와 결혼편, 오늘은 김희선 씨와 김희선 씨 자녀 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자, 김희선 씨 예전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음, 예쁘네요. 근데 이마가 폭 파였네요. 음, 되게 수동적이었는데, 어, 약간 성격이 좀 있어 보이네요. 보니까. 네.
네, 웃는 모습이 약간 좀 개구장이 같은 모습도 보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눈끝이 올라갔다는 자체는 즉시 실행을 요구하고 좀 급한 부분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코끝이 쭉 내려왔다는 것은 자기 자아가 좀 강한 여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보기엔 되게 순하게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 눈이나 이런 눈이 크잖아요. 근데 이마 저기에 톡 붉어졌다 그렇죠? 톡 붉어졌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건, 저건 들이대는 거예요.
닭부리.
들이대는 거예요.
아, 아, 튀어나온, 네, 돌출된, 네.
예, 들이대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의 욕심도 엄청나게 많고요. 저를 보면 입술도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눈썹 길이가 좀 다르긴 하네요. 누가 뭐 해준지 <laughs> 모르지만은 코도 그렇고 뭐 신체적으로 예쁘긴 한데 눈 자체가 위로 약간 올라갔다는 게 이 특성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눈이 약간 돌출된 것 같이 보이는데요.
돌출입니까? 옆으로 봐야 되겠네요. 음, 이건 좀 많이 고쳐진 상태고 이마도 정리된 상태인데 그렇죠.
예. 포토샵을 너무 많이 해서요. 예.
음, 요거 한번 봅시다. 확대해 보세요.
네. 이것도 포토샵이 과하게 되어 있는데요. 눈이 약간 돌출형은 맞는 것 같아요.
음, 강하게 되어 있네요. 어, 그렇군요. 탄력이 좋네요. 얼굴도 그렇고. 전체적 구조를 볼 때 남편이 좋아하겠다. 이래 되면. 귀가 많이 뒤집어졌네요. 귀가 많이 뒤집어졌고 눈 색깔이, 눈의 동공 색깔이 되게 어떻습니까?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대해 보세요. 저 갈색의 동공은 자유로움을 이야기합니다. 누구도 말리지 못하는 자유로움이죠. 실제로 보통 서클 렌즈를 끼는데 저 친구는 음, 갈색, 갈색 눈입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눈썹도 되게 예쁜데 너무 감성적이네요. 이, 이 친구는 남자를 만날 때 감성적으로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또 코에 점이 있어서 또 지출도 좀 있는 그런 부분도 보입니다. 지출이 많다. 그래서 자기 주장이 보기보다 강한 친구다. 이래 보입니다. 예. 귀가 참 못생겼네. 귀가 뒤집어졌네요. 한 번씩 엎, 엎어버리네. 저렇게 되면. 네. 그렇게 됩니다. 눈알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감성을 이야기하고 상황에 따라서 즉시 실행을 요구할 때 눈알이 튀어나옵니다. 예전에 그 누구죠?
이건희.
삼성의 이건희 회장도 눈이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갑자기 야 이걸 해 이렇게 하면 주변에 이제 이사들이 몰려들어서 아, 그 회장님 그것은 이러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그래? 알았어. 이렇게 <laughs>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되게 감성적이다. 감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마도 넓고 되게 미인형은 맞습니다만 귀가 좀 못생긴 게 단점인데 어쨌든. 근데 이 친구는요, 제가 얼굴 구조를 볼 때는 좋은 남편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남편이 좋은 남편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태생 자체가 좋은 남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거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혼할 때는 감성적으로 결혼했지만 결혼하고 나니까 좋은 남편이었네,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요것도 타고나더라. 얼굴에 있다. 그것이. 얼굴에 어떤 남편을 만나느냐, 이 얼굴에 나타나 있어요. 좋은 남편이냐, 지보다 못한 남편이냐, 지보다 훨씬 쓰레기냐, 이런 것들도 이미 얼굴에 다 나타나 있는데 모를 뿐이죠. 우리가 우리가 모를 뿐이죠. 그래서 그 친구는 어쨌든 남편에 대한 약간 아버지 인연이 없죠, 가운데. 그래서 이제 남편에 대한 인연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 자체가.
네.
예.
여기서는 얼굴이 이마가 조금 좀,
너무 돌출됐네요. 들이받습니다. 저래 되면요. 남편은 달 말 다 합니다.
네, 헤어스타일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평평했던 이마가 원래 이런 건지 이거랑 이거랑, 아, 네, 어쨌든.
그렇죠. 저, 그걸 넣었네. 보형물을 넣었든지 뭐 맞았든지 했겠네요. 원래 저희만 아니었어요. 어릴 때는요. 이제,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것은 음, 나쁘진 않습니다. 살짝 웃을 때 저 관골이 저렇게 적절히 저 튀어나오면서 이 얼, 얼굴에 살이 관골을 싸서 이렇게 튀어나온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저 친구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한 일에 대한 적절하게 어떻게 보면 대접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인정을 받았네요.
인정을 받았습니다. 저거는 표정을 받아 인정을 받았고, 저 얼굴의 특성은 뭐가 있냐면 전체 구조에서 보면은 남편의 덕이 있다. 남편은 좋은 남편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자, 저 눈썹은 편, 어, 일반인들도 저렇게 그리면 나은가요?
그래서
아니면
오, 저렇게 그리세요. 저거보다 약간 얇으면 좋겠지만은 여러분 보시죠. 여러분 여성이고 남성이고 간에 눈썹은 저렇게 그려야 됩니다. 뒤에 날카롭게 예쁘게 그린 건 여성이지만은 똑같이 가서 다 그리는 것은 남자예요. 그래서 보통 저런 눈썹이 좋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결정장애가 있다, 결정을 못한다 이럴 때는 저 눈썹보다 약간 진하게 그리면 되고요. 내가 너무 강성이다, 집에서도 남편이 내보고 강성이라 한다 이럴 때는 저거보다 얇게 약간 희미하게 그려야 돼요. 저기 짙을수록 어떻다? 남편을 쥐어짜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거 저 정도에 딱 맞습니다. 그런데 이 저 여성이 원래 기가 강해요. 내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얇게 하는 게 더 나아요. 저 여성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혼자 계시는 분들은 저렇게 좀 두, 저런, 저런 눈썹이 약간 두껍게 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고난이 닥쳐도 밀어, 밀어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혼자 산다. 아, 부인, 남편이 있다, 남편이 있다, 또 부인이 있다 할 때는 저거보다 얇게, 두께를 얇게 해서 이렇게 그리셔야 된다.
남편이 있다.
그럼 저 코끝에 저 점이 매력적으로 보이십니까? 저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저 점은 빼야 되는 겁니다. 진짜 빼내야 되는 것이고, 실제 이 시기에 돈을 많이 벌었네요. 많이 벌고, 이 친구가 밑에서 사진 찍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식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고요. 자식 교육에 대한 생각이 엄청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사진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요거는 정면인 것 같은데요.
음, 굉장히 멋을 부리는 여자네. 이게 옷도 잘 입, 잘 입고요. 멋쟁입니다. 이 여자가. 실제로 얼굴만 봤어도 굉장히 멋을 부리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가. 그리고 아랫입술이 좀 나왔죠. 그 현실적인 부분과.
그때 한가인 씨는 코가 이렇게 끝이 들렸는데 김희선 씨 같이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온 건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니면 코끝이 그냥 그 시작부터
눈 튀어나온 것과 코끝과 이렇게 감성을 볼 수 있는 거죠. 감성이 풍부할수록, 감정이 풍부할수록 눈, 코끝이 내려오고 또 눈이 커지고, 눈이 큰 것도 감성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눈하고 또 눈이 튀어나온 것도 감성이에요. 즉시 실행도 있지만 감성입니다. 그래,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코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솟은 것 같진 않아서 그 부분은 괜찮은가요?
예, 저거, 저런 것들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것들입니다. 실제로.
네.
굉장히 미인일 때 저런 모습 납니다. 그래서 이 감성적이면, 감성이면 눈이 튀어나왔다는 약간 감성적이고 즉시 실행을 요구한댔는데, 눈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 있지만은 또 눈이 튀어나올수록 옷도 잘 입습니다. 실제로. 그것과 거의 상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최지우 씨, 어제 최지우 씨 했을 때는 약간 좀 울먹울먹한 표정이 이렇게 역력한데 김희선 씨는 이 사진에서도 그냥 생글생글, 예, 너무 즐거운 표정이에요.
네. 즐겁네요. 음.
뭔가 삶이 즐거워 보이는?
근데 제 친구는 내가 즐거우면 세상이 즐겁고 내가 피곤하면 세상이 피곤한 친구 같은데 내가 봐도 별 뭐 없습니다.
아, 네.
저렇게. 예.
아, 걱정이 별로 없는 스타일이다.
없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네, 이럴 땐 굉장히 또 우아해 보이죠.
우아해 보이는 확대해 보세요. 이 턱을 갖다가 좀 만졌나?
네, 이거는 이제 아유, 포토샵을 아주 많이 하죠.
많이 했어요. 어.
예.
그럼 눈이 되게 눈도 까맣고 이마도 예쁘고 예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건 포토샵이라 넘어갈게요.
네. 네, 일반인들도 이렇게 포토샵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포토샵. 이 정도 예쁩니다. 음.
예.
이 사람도 저 정도 될 수 있어요. 이 친구가 확대해 보세요. 이 친구, 아, 돈이 있는 친구네 보니까.
콧방울이 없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콧방울이 없어요.
콧방울이 약한 것은 뭐 주장이 약하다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돈이 있는 친구네. 보니까 돈이 있네. 이게 돈이
점을 일부러 이렇게 포인트로 살렸네요.
레이저로 일부러 만드는 건가 모르겠지만 저 굉장히 안 좋은 점입니다.
꼭 무당벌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언제적 사진인지 모르겠지만 눈끝이 올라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떤 파악 능력, 딱 봤을 때 핵심 파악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입니다. 그럼 오늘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을 볼 때 파악을 빨리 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자, 확대해 주세요. 눈 쪽에. 안 가르쳐 주는 건데 다. 자, 보면, 예. 눈끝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촥 내려왔죠. 이렇게.
네.
눈끝이, 왼쪽 눈끝이 이렇게 쭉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예민하게 내려왔죠.
네.
저 끝에. 예민하게 내려왔죠. 저렇게 예민하게 많이 내려올수록 아주 판단 정확하게 찍어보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예.
네.
이건 이 친구는 이마도 넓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배우자의 생각 또 이성적인 생각을 많이 하면서도 또 즐겁게 사는 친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귀가 좀 하자가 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리 보면 약간 밑에 치겠지만 코가 긴 편입니다. 긴 편입니다. 그래서 막 아무렇게나 판단할 것 같지만 코가 길기 때문에 어떻다? 좀 생각을 깊이 해서 어떤 일을 하더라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얼굴에서 봤을 때 눈썹이 아주 진하지도 않고 약간 흐린 듯한데요.
저 예쁜 예쁜 눈썹입니다. 예쁜 눈썹인데 눈썹을 그릴 때는 앞이 두껍게 하지 마시고요.
예.
딱 일자로 그냥 똑같이 이렇게 쭉 동그랗게 가시면 돼요.
두께를 비슷하게 해서 처음과 끝을 같이 하고요.
비슷하게 가시면 돼요. 이건 팁이에요, 여러분들. 앞에 두껍게 하지 마세요.
네.
똑같이 해서 가세요. 앞머리를 두껍게 하면 좋은 건 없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제가 명리학 수업할 때 인터넷 수업할 거거든요. 좀 이따가 온라인 수업할 거니까 그때 가르쳐 드릴게요. 그 일자로 같이 올라와야 된다. 같이. 앞에 두껍게 하지 마라.
네, 김희선 씨 얼굴 눈, 코, 입 중에 가장 그 전체적인 것 중에 어느 부위가 가장 괜찮은가요?
이마가 제일 예쁘고요.
이마.
눈이 예쁘네요.
이마, 그 다음에 눈.
눈, 음, 코는 좀 그닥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입술도 뭐 예쁜 편인데
저런 눈이면은 뭐 대인관계가 좋다 아니면 뭐가 좋다 뭐 어떤 부,
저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어떤 필요한 부분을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죠. 눈이 크다는 것은 눈이 큰 만큼 많이 보이거든요.
아, 표현력이 좋다는 얘기네요. 표현. 음.
눈이 큰 만큼 이 각도가 많이 보입니다. 눈이 작으면 이 앞에만 깊게 보는 거고요. 눈이 크면요 골고루 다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런 친구들이 또 말을 잘합니다.
네. 그러면 김희선 씨가 저렇게 봤을 때는 여태까지 캐릭터로 봤을 때는 제가, 제가 감히 봤을 때는 뭐 완전히 이렇게 따지는 성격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깍쟁이 스타일도 아닌 것 같고.
눈 크면 다 털털하죠.
아, 네네네. 그러니까요.
눈 크면 털털한 게 있고요. 눈이 클수록 어떻게 보면 언어적 능력이 좀 발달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보, 보는 것과 듣는 것은 거의 같거든요. 그래서 보는 거 듣는 게 많다 보니까 어떻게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눈이 클수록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사람이 단점도 있을 텐데요. 김희선 씨가 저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윗사람하고 잘 지낼지 아니면은 뭐 두루두루 잘 지내는지 아니면 뭐 성격적인 부분에서 가장 장점이라면 어떤 장점이 보일까요?
자유롭잖아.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자유로워요.
자유로울수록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적어요.
그러면 윗사람하고는 별로 이렇게 상명하복에는 별로 굴하지 않겠네.
내리치지. 내리치지. 눈이 크다 보니까 할 말 쏟아내겠지, 한 번씩.
음, 하고 싶은 말을 다 한다.
음. 그런데 참 내가 부러운 게 있어요. 저 여성, 저 얼굴 봤을 때는. 전체 구조에서 부러운 게 뭐냐면 배우자의 덕이 있다는 거야. 어쨌든 그거는 다음에, 다음에 그거 말씀드릴게요.
아, 그게 가장 최고죠.
배우자의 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볼 줄 알아야 돼요. 얼굴들 배우자의 덕이 있는 거예요.
네, 예전. 그러니까 성형하지 않은 얼굴이죠.
이 친구가 저기 어떻게 보면 가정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네, 나쁘지 않았어요. 늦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엄마 아빠가 늦둥이를.
가정이 나쁘지 않았는데 이, 이 친구를 배태했을 때, 애를 배했을 때 어머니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가 저렇게 뒤집어진 거예요. 못 살았든지. 그런데 어쨌든 저런 표정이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어떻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았다 이래 보입니다. 저런 친구들이 늙지 않아요. 스트레스를 털어내는 것들. 그 꼼꼼하게 뭐 이 뭡니까 기억력이 너무 좋은 친구일수록 팍팍 늙어요. 그러니까 이 기억력을 좀 삭제할 때는 삭제하고 없앨 때는 없애야 됩니다.
네, 눈썹이 참 예쁘네요.
예, 맞습니다.
예. 눈을 다 덮는 길이 두께도 괜찮고, 예.
음. 문, 눈썹 그 엘 선생님 문신하면 안 됩니다. 문신하면 큰일 납니다. 네. 어, 구레, 이 지영 선생님이 여자 구렛나루 있는 그 관상이 어떤지 하셨는데 그거는 다음에 온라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좀
온라인 저희가 그거 합니다. 수업을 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렛나루 있는 거가 없는 거 참 천지 차이다.
그래서 김희선 씨한테는 요 커, 어, 점이 김희선 씨의 매력 포인트라고 하지만 아, 대표님께서는 저걸 빼는 게 맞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무조건 빼야 됩니다.
예, 무조건 빼야 됩니다.
지출이 너무 많아요. 음.
아, 눈썹이 예쁘네요.
예쁘죠? 원래 예쁜 여성이고 눈썹, 저런 눈썹이면요 귀신도 도와줍니다. 아시죠?
자, 옆, 옆에서 봤을 때는 이마가 조금 납작한데 약간 볼록하기도 하네요, 위에가.
귀신도 도와주는 눈, 저 이상 볼록하면 남자를 들이댑니다.
예, 그래서 너무 나와도 안 되고 너무 납작해도 안 되고.
딱 예쁜, 딱 예쁜 눈썹이에요. 예쁜 눈썹이에요. 그리고 이마가 깨끗하잖아.
이마, 예. 네.
이마에 키스가 나거나 다친 흔적이 있으면 일이 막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런 이마가 아니고 옆에서 봤을 때 야, 울퉁불퉁한 이마다, 이마다 이래 되면 어떻습니까? 삼 년마다 고비가 오는 거예요. 삼 년마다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이마가 깨끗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그냥 편하게 온 거예요. 이 친구는요. 편하게 온 거예요. 그래 보시면 되겠죠. 저 울려고 하네, 저 표정이. 눈물 날라 그러네. 상 받았나?
너무 기뻐서, 아니, 그런 것 같은데요. 너무
상 받아, 상 받, 저건 좋아서 우는 거예요. 좋아서 우는 거예요. 음.
감동의 눈.
그러니까 슬픈 일이 있으면 우리가 정말 슬픈 일이 있으면 눈물이 나지 눈에 힘이 안 들어가요.
음. 음.
먹사가 이 눈에 힘이 들어가잖아. 그 가수도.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대표님. 여기서 정치는 좀 <laughs> 네.
네.
콧대가 상당히 우, 코가 저는 얼굴에 비해서 약간 좀, 예, 가장 못생겼다고 생각해요.
못생겼어요.
이 얼굴 전체적인 거에.
이 코 때문에 얼굴이 베린 거예요, 사실은.
네, 맞아요. 음. 코가 이렇게도 좀 어색하고 저렇게도 어색하고 좀 뭔지 모르게 어색해요.
네.
많이.
자, 눈썹에 문신을 하게 되면은 눈썹을 찌릅니다. 찔러서 약물을 넣어야 됩니다. 그럼 이 눈썹이 형제 간의 관계가 되는데 눈썹을 찔러내면 반드시 그 눈썹이 들어간 자리에 약물이 들어가면 눈썹이 죽게 돼요. 눈썹이 죽게 돼요. 눈썹에 문제거리가 발생하면 눈썹이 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눈썹은 형제간이나 대인관계를 나타내는데 빠지면 어떻습니까? 완벽하게 주변 사람이 다 떨어져 나오고 내가 인격이 없어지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냥 그리지 문신을 하지 말아요. 문신에 약물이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 들어가면 안 된다.
네. 김희선 씨의 실제 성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얼굴을 보고 말씀드린 거고요. 실제 성격은 생일에 나와 있죠.
와, 이거 대단하네. 이 성격을 가지고 어떻게 했지? 굉장히 아이디어도 뛰어난 여성이고 보통 내기가 아닌데
그러니까 어, 실제는 김희선 씨가 굉장히 좀 명랑하기만 하고 철이 없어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굉장히 똑똑한데 이거
예, 약간 그렇게 보이는데 또 새침대기 같기도 한데 어떤가요?
다 알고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저거 다 알아. 그냥 알아. 알면서 그냥 모른 척하고 웃는 거예요. 응? 다 알아. 그 남편을 갖다가 남편을 꽉 잡고 있네.
생각보다 똑똑하더라고요.
남편이 눈치 보게 생겼는데 김희선.
음.
그 남편이 엄청 똑똑한 사람이고 좀 배운 남자를 좀 요구했던 게 어떻게 보면 김희선이에요. 나는 이렇게 막 웃고 막 이렇게 사는 거지만은 남편만큼은 다른 남편을 좀 요구했던 것 같아요. 아까 얼굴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그러면 저 배우자감으로는 어떻게 보시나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예.
배우자감도 좋습니다. 똑똑해요. 배우자도 이래 되면 똑똑하고 어떻게 보면 좀 배운 사람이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자존, 자기 자존심을 높여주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은 그렇지만은 김희선한테 꼼짝 못하네. 남편이.
네, 남편이 아무리 똑똑해도 김희선 씨가 꽉 잡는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똑똑해요. 지금 운이 상당히 좋은데 올해 내년이 굉장히 힘들다. 김희선. 올해 내년이 힘든데 지금 운도 좋고요. 앞으로 뭐 오십삼, 육십삼, 칠십 다 좋습니다. 운이. 야, 스물셋, 서른셋, 마흔셋, 오십셋, 육십셋, 칠십셋까지 운이 다 좋기 때문에 뭐 승승장구하네 이 친구. 돈은 떨어지지 않아요. 이 친구의 특성은 손에 돈이 안 떨어져. 손에 돈이 안 떨어지는 친구예요. 다만 눈이 안, 눈이 나쁘다. 눈이 나쁘고 심장 기능에 좀 문제가 있다는 건 좀 단점이지만은 어쨌든 이 정도의 사주는 거의 등급이 꽤 높네요.
네.
등급이 꽤 높아. 네.
자, 배우자에 대해서 사진만 보여드리고 생일이 없는 관계로 그냥 간단히 그냥 얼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선 씨가 좋아해서 결혼한 남성이고요.
음, 아, 저, 저 돈돈돈 하는 남자네, 저것도.
눈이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예, 좀 비슷한 성격이에요. 그래 되면.
아, 두 사람 다 칼칼한 성향.
음. 잘생겼네. 남자.
뭔지 모르게 꼿꼿해 보이고, 물론 사업을 해서 그런가요?
맞습니다.
약간 좀 꼿꼿해 보이는데요. 호락호락한 성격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친구가 호락호락한 것보다 자녀, 저 뭡니까, 어릴 때 교육을 잘 받은 친구네.
아, 남자분이요?
네, 저 교육을, 교육을 많이 받았어.
예. 네.
잘생겼네. 음.
저 이렇습니다. 눈이 많이 올라가지. 이게 잡아 당겨도 이 정도 될까요?
그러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저, 더 공격적이고 더 밀어붙이는 현상인데, 근데 왼쪽 저 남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말 칼 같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음, 자비가 없어요.
아, 김희선 씨보다 더, 예.
일단 굉장히 칼 같은 사람이에요. 잘할 때는 굉장히 잘해주지만 아닐 때는 탁 잘라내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업가로서는 맞네. 네.
음.
근데 김희선 씨 성격 정도는 돼야 그것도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본인이 눈치껏 이렇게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렇지 않고서는 그쵸, 대표님?
근데 어쨌든 김희선이가 제압한다 저거.
네, 아, 그랬군요. 네.
워낙 독특한 친구예요.
자, 그래서 배우자에 대해서는 알 수 없지만 딸이 또 그렇게 똑똑하대요. 지금 유학 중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딸은 또 어떤지, 김희선 씨는 또 딸을 또 그렇게 자랑하느라고 바빠요.
되게 현실적인 아이네. 되게 꼼꼼하고 치밀하고 얘도 자존심이 보통이 아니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은 뭐 똑똑, 지금 맞네. 똑똑한 시기예요. 맞습니다. 지금 공부하는 시기인데 어릴 때부터 얘 스물다섯 까지 공부는 하겠는데 공부 잘하는데 예를 들면 음. 올해 내년 좋고 내후년이 좀 덜 좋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스물, 스물한 살 때 박사까지 다 따겠네 보니까. 그래서 얘는 딱 시기를 잘 맞췄네. 공부를 잘합니다. 공부를 잘, 천재성도 있고 공부 잘하는데 애가 너무 촘촘하다. 꼼꼼하고 완벽주의자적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공부에 좀 최적화된 아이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얘 같은 직업 자리는 어디 씨이오나 아니면 변호사도 잘 맞습니다. 그래서 문서로서 돈을 버는 친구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딸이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이렇게 저희가 기사를 찾아본 게 아니고 그냥 생일로만 보기 때문에 아, 딸이 털털해요.
네.
그래서 엄마랑은 성격이 좀 맞을 것 같기도 해요. 예. 한번 볼까요?
배우자가 더 잘 맞는 것 같은데
음, 네.
얘가 똑똑한 건 좀 두고 봐야 되고요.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 김희선 씨가 예전에 작가 김수현 씨로부터 어, 좀 대본 연습을 불성실하게 하길래 지적을 했더니만 너 앞으로 대본 리딩 나오지 마 이렇게 했더니 그것에 기가 죽기는커녕 그때 당시 좀 연기 초짜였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한 번도 나오지 않았대요. 그 이후 그냥 대본 리딩에 아예 불참해버렸는데 예, 어쨌든 그것으로 인해서 김수현 작가가 김희선 씨를 엄청 디스하고 공격했는데 그것에 기가 죽지 않더라.
음,
그래서 어, 김희선 씨의 성격이 <clears throat> 거만하고 버릇없는 연예인이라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반면에 또 주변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잘 뭘 해준대요.
맞네.
그러니까 뭐 좋아서 해주든 본인이 필요해서 해주든 어떤 상대가 이렇게 뭘 잘 이렇게 베푼다는 이미지가 있어서 뭐 싫어하진 않다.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뭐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격 맞아.
그 인간이라면 누구나 호불호는 다 있지만
누구한테 다 잘 보일 수는 없죠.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김희선 씨가 어떤 판단 기준은 어떤가요? 이렇게 좀 대인관계 했을 때 판단 기준.
굉장히 싹싹하고 지금 자기 거 잘 내놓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자기 걸 챙긴, 예.
맞아요. 줄 때는 주고
또 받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본인 표현을 하고, 네, 이게 더 낫죠.
음, 맞습니다. 그, 그게 어떻게 보면 맺고 끊고 이런 게 정확하고 성격도 뒤집어지는 성격이라 확 그냥 다 엎어버리고 아작을 내는 이런 성격이라 함부로 건드리기엔 겁나. 그래서 남편이나 사람도 이걸 한, 한번 딱 이야기하려고 그래도 갑자기 말이 탁 들어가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그 눈빛 자체가 싸나울 때 엄청 싸놨거든요, 실제로. 그랬기 때문에 좀 남편이 좀 이렇게 꿇고 살지 않나 싶어요. 음.
네. 연기자로서는 잘 맞나요?
너무 잘 맞죠. 너무 잘 맞고 파악이 빠르고요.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머리, 머리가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판단합니다. 자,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습득하는 능력도 있고 그 순간 판단하는 거라든지 본인이 이렇게 연기자로서의 잠재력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면 할수록 실력도 더 나날이 늘 것 같네요. 자, 오늘 김,
와, 오늘, 네. 오늘 저기 몇 마디 했더니 사람이 쫙쫙 빠지고 있네요. <laughs> 사람이 쫙쫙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 방송 시간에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생각보다 김희선 씨가 연애 활동으로서 연기자로서는 상당히 많, 잘 맞는다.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데 저 친구가 사주 구조를 보니까 엄청 똑똑하고 매력적이고 좀 화끈하고요. 뭐 지질지질한 거 뭐 머리에 들어놓을 거 없습니다.
화끈하죠.
그래서 있으면 언제 그렇게 대판 싸워도 지나가면 왔어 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laughs> 친구니까 너무 재밌는 거지, 이 친구가. 그래서 굉장히 매력이 좀 넘치는 친구. 나 김희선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명리학적 구조와 얼굴을 봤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여성이네. 최고다. 음.
네.
저런 여성이 멋져요, 실제로. 네. 옷도 잘 입고요. 아주 멋져요. 쓸 때는 화끈하게 쓰고 땡길 때는 확실히 땡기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 김희선 씨의 연기 활동을 꾸준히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삼 분 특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바로 삼 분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혹시 궁합이 궁금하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좀 분석을 해달라 요청해 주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요 아래 전화번호로 정회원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 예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